여기는 이탈리아 시칠리아 메시나입니다. 오늘도 <coughs> 카타니아 호텔에서 8시에 나왔어요. 8시에 나와서 기차를 타고 이제 버스가 연착을 할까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버스는 늦을 수도 있으니까 트래픽 잼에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기차를 타고 안전하게 메시나로 왔습니다. 그래서 메시나에서 다시, 네, 서태양님 바로 보이죠? 네. <laughs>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메시나예요. 저희가 아침 8시에 그 카타니아 숙소에서 나와서 메시나까지. 레이코님? 아, 화면이 안 좋아요? 화면이 안 좋은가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메시나까지 기차를 타고 왔어요. 근데 시칠리아가 섬이잖아요. 섬, 남쪽 큰 섬. 네. <laughs> Hi. <laughs> 아, 섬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섬에서 나가는데 기차 타고 시칠리아에서, 그러니까 카타니아에서 기차를 타고 로마까지 갈 수 있고, 또 버스를 타고 밀라노, 로마를 거쳐서 밀라노까지. 응? 화면이 안 보여요? 서태양님, 화면이 안 보여요? 왜 안 보이지? 아, 얼굴이 안 보임? 누구 얼굴? 제 얼굴이요? 네, 제 얼굴 보는 것보다 밖에 보는 게 더 좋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타고 가요. 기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육지로 나가는 방법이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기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시칠리아 올 때는 밀라노에서 비행기를 타고 이제 왔고, 이제 갈 때는 배를 한번 타보려고 그랬는데 배를 타면 20시간이 걸린대요. 나폴리까지. 그럼 너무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시간 소모가 너무 돼서 기차하고 버스 중에 버스 가격이 조금 더 싸요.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카타니아에서 기차를 안전하게 메시나까지 기차를 타고 왔고, 그 다음에 여기 메시나에서 이제 버스를 탔어요. 근데 이 버스가 네, 얼굴이 안 보여요. 네, 얼굴이 안 보여요. 제가 얼굴 안 비치고 밖을, 이게 메시나 보이잖아요. 여기가 메시나예요. 그래서 얼굴이 안 보이게 했어요. 소태양님. 그런데 이제 우리 버스는 이제 또 기차도 배를 타고 육지로 건너간대요. 기차가 그 기차 통째로 배를 타는 거예요. 우리는 버스나 그 뭐 택시, 트럭은 배 많이 타잖아요. 기차 타는 건 못 봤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는 기차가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넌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탔으니까 저는 북루? 북루? 서태양님 무슨 말씀일까요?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타고 배를 타려고 지금 버스가 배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 트럭도 배를 기다리고 있고 이제 배가 앞에서 서 있어요. 순서대로 갈 건가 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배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아직 이 여사가 그 컨디션이 정상으로 아직 못 갔어요. 그래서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는 버스나 그 기차에서 무료 와이파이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유심을 한국에서 사가지고 왔기 때문에 우리 거는 안 돼요. 기차역도 모든 공영 와이파이를 쓸 수 있는 곳에서는 우리는 안 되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이 되는데 안 돼요. 유심을 이탈리아에 와서 사야 하는 건가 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키르기스탄 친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 키르기스탄 친구가 제공을 해줘서 지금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행하면서 좋은 사람들 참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는 그 나폴리는 뭐 제 기억이 확실하지 않지만 세계의 3대 미항 이러잖아요. 그런데 거기가 지금 조금 많이 위험한 동네래요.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도 키르기스탄 친구도 나폴리 가서 지갑 조심해야 된다. 가방 조심해야 된다. 밤에는 위험하다. 그러는데 가봐야지 이제. 네. 아니 이 친구는 4개 국어를 해요. 그래서 우리 현지 숙소 그 호스트하고 이 친구가 전화해서 이탈리아어로 이야기해 줬어요. 우리 문제를 좀 해결해 줬어요. 문제가 좀 있었는데. 영어 아주 잘해요. 이 친구가 특별한가 봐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한국어로 답을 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고 많으십니다. 김두영님 건강하시고요. 겨울 날씨 감기 조심하세요. 하시는 일 매일 대박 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김두영님. 네, 이제 지금 우리 배는, 아니 우리 버스는 지금 이 배를 타고 있어요. 여기가 메시나입니다. 메시나. 해협을 건너는 거래요. 아니 근데 문제는 이렇게 들어가니까 볼 수 없네요. 해협을 건너는 거가 짧기는 하겠지만 세상에 볼거리가 없어졌구나. 이게 어디로 밖으로 나가나? 짐칸으로 그냥 타겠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버스는 그렇다 치고 여기 있으면 좋은데 밖에 보이니까. 그렇다 치고 기차가 이렇게 타고 간대요. 기차가. 로마까지 가는 기차가 있거든요. 시칠리아에서. 그리고 참 영국도 그렇고 여기 이탈리아도 대중교통 요금이 좀 비싸요. 그런데 이제 그 여행객들에게 비싼 것 같아요. 그들한테는. 마크님, 영어 보통 사람들에게 통하지 않죠?
Allora signori, il traghetto ci sta circa 20 minuti, 3 minuti prima che tocchiamo terra dovete essere sul pullman perché il personale della nave vi fa scendere, va bene?
예전보다는 우리 나가라고 그러나 봐요. 버스에서. 그러면 너무 잘 됐다. 바깥에 가가지고
Grazie.
지금 방언이 나오는데 나가라는 건가 봐? 방언이 막 나와요. 그러면 너무 잘 됐다. 우리 밖에 바다 보면서 잠깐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우리 이제 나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긴 버스에 앉아 있으라고 그러진 않겠지.
보통 사람하고는 영어 안 통합니다, 마크님. 근데 그래도 예전 저희가 17년 전에 왔었는데 잠깐만요. 자, 이제 나가는 건가 봐? 잠깐만요. 밖으로 나갈게요.
가만 이거 가져가야 돼요, 이게.
안 가져가도 돼. 이게 중요한 거는 없는데. 얘만 중요해. 자기 옷 입었어? 어디로 가는 건가? 여기? 이거 우리 친구랑 같이 가야 해. 야, 근데 우리 친구랑 같이 가야 해. 왜냐면 이거 끊겨.
아, 그렇구나.
얘 왜 안 내려? 안 내려도 되나?
일로? 일로? 아, 일로. Thank you. 아, thank you. 어. 근데 우리 친구 왜 안 내려? 우리 친구 내려야 돼. 같이 가야 돼. <laughs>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배 위로. Hello. Can do you know?
Hello.
뭐야 이게? I don't know. 아.
I don't know.
아. <laughs>
So, Indonesia.
아, 인도네시아? 아, 자바. 아, 이거는 그건가?
Salam.
살람 알레이쿰?
Yeah.
살람 알레이쿰. 자바, 인도네시아. 아. 자, do you know me? 아, maybe. Maybe my friend.
아, 벤?
Maybe.
아,
어. <laughs> 인도네시아 친구면은 이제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가서 꺼줄지 모릅니다. <laughs> 유튜브?
Cinque, cinque persone. Cinque.
Ah, cinque. Penso va bene.
어?
È scritto cinque, no, no.
Cinque?
Five. Maximum five.
아.
Impressionato.
Huh?
Impressionato. <laughs>
Non dimenticato.
안 누른 거지?
내가 들어왔다 망가지는 거.
요, 네. 객실로.
중간이 아니고
이거 갖고 있어봐. 잠깐만.
많이 나가셨네.
응? 그러니까 아까 보이는 게 없었잖아. 저 밖에?
아,
저 밖에?
We can outside.
야, 야, 야. Outside. 다시 자. 이게 인도네시아 분이 모르겠네.
바다에 떨어지니까 바다로 축내주지는 않네.
아, 갈 수도 없네? 아, 저기? 여기. 아, you try YouTube live streaming. You try live streaming.
Ah, yeah. Streaming, yeah.
Your YouTube.
Ah, my YouTube?
Yeah, live streaming.
Yeah. Ah, no, now.
You try, try, try.
Ah, okay. Okay.
<laughs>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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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How stream,
내가 해줄게. 잠깐. 아니, 아니.
Huh?
어, 아, 이거?
Uh,
아, 잠깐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어. 아니, 라이브,
No. Now I can. I need to subscribe.
아,
Not yet.
아, 그렇구나.
I can make just video.
아, 야, 야, 야. 나.
보이는 저 건너에 섬같이 보이는 저기가 이탈리아의 본토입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배, 여기는 이제 시칠리아 섬이고요. 시칠리아 섬과 저 본토 사이에 지금 저기 배가 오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쪽에 배가 오가고 있는데, 요게 이제 아주 가장 가까운 본토와 시칠리아에서 시칠리아에 가장 가까운 해협입니다. 해협인데, 지금 저 배가 지나가는 저기로, 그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이제 아시겠는데요. 사도 바울이 저 길로 그 로마로 압송됐습니다. 로마로 압송됐었는데, 이제 한번 그 성경을 돌이켜 보면, 그레데 섬이라고, 그레데 섬, 지금 이름으로는 크레타 섬입니다. 뭐 크레타 문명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크레타 문명이 있고, 그 다음에 크레타 섬에서 배를 타고 올라오다가 큰 풍랑을 만나게 됐었죠. 그 풍랑을 만나서 한 3개월인가 어디에서 머물렀냐 하면은 멜리데 섬이라고 나오죠. 성경에는 몰타 섬에 3개월 머무릅니다. 거기에 이제 뱀에 물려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그런 걸로 기억을 하는데, 몰타 섬에 있다가 또 어디로 압송되냐면 시라쿠사. 저희도 이제 가서 방송을 한 적이 있죠. 그 시라쿠사 거기에서 한 3일 정도 머물렀고, 그리고 배를 타고 이 해협으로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저 정도, 아마도 저 정도쯤에
아, 됐다. 다 이제 그렇게 많이. 아우, 지금 이게 여기가 밖이라 안 되나요? 인터넷이 자꾸 끊기는데. 아이, 속상하네요. 일단 그러면 다시 껐다가 켜볼까?
지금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지금은 되고 있는데 밖에서 볼 때, 아, 네, 지금은 어떤가요?
아,
계속 그 화면이 끊기죠? 여기가 밖이라 그런가 봅니다. 지금 네, 여기가 밖이라 인터넷이 자꾸 끊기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메시나입니다. 시칠리아의 메시나. 이 메시나가 예전에도 여기로 교역을 많이 했나 봐.
아, 그렇지.
그래서 여기가 부자였죠. 큰 도시 아니에요?
메시나는, 메시나도 그러게요. 큰 도시였겠죠?
큰 도시였겠죠?
예.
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시칠리아 마지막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메시나 여기가 저 이탈리아 본토하고 가장 가까운 도시예요.
어. 아, 본토하고 가장 가까운 도시.
예,
그럼 우리가 저 앞에 보이는 데로 가는 거예요?
예.
저만큼 건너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배가 차를 나르는 배가 배잖아요.
아, 어, 어, 네.
여기서 기차 나르는 배도 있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탈리아 시칠리아 메시나입니다.
이제 시칠리아 섬에서 이제 이탈리아 본토로 가는 중입니다.
이어서, 어, 네, 시칠리아에서 본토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예, 메시나에서 버스를 탔는데 버스가 이제 배가 버스를 건너주는 거죠? 아, 바람 많이 부네. 바닷가 바람 확실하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뭐 아까 삼식 씨 하다가 아,
아까 얘기를 하다가 이제 못한 게, 지금 우리가 이 배가 이제 본토로 건너가고 있잖아요.
아, 아, 네, 이쪽으로 갈까요?
이 해협이
잘 보이게? 네.
이 해협으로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던 이 길이에요.
네. 아.
그래서 시라쿠사 거기에서 사흘을 머물고 이제 로마로 가던 길이 여기인데 저 정도 가면은 레기온이라는 그 도시가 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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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작은 도시.
레기온?
레기온.
아, 네네. 들어봤어요.
레기온에도 잠깐 들렸다가 보초리 오디온, 그 나폴리 바로 위에 그 지금의 이름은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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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경에는 이제 오디온이라는 그 지명이 있는데 네, 거기에 내려가지고 이제 나폴리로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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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제가
네. 아니, 그리고 저기 성경 이야기 다 같이 몰라요. 이 여사가 모르는데.
예, 예.
아. 어, 배가 떠난다. 떠나는 거다. 지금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벌써 한참 왔어요.
아, 그래요?
예.
어머, 그래? 어머. 그렇구나. 어머, 많이 왔네.
아,
Goodbye.
시칠리아서 bye.
Goodbye. 배 타요. 네, 배 타는 여행 중이십니다. 부탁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은 그 시칠리아와 이탈리아 본토의 해협을 건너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한국 시간은 몇 시일까? 지금 시칠리아와 자, 제가 화면을 늘려볼게요. 이제 마지막 시칠리아는 잘 안 들어와서 여러 이제 시칠리아에서 이탈리아 육지로 이제 가고 있어요. 그런데 해협이 좁습니다. 그래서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다시 버스를 타서 나폴리로 가게 됩니다. 춥잖아, 춥지? Are you cold?
Okay.
Yeah, cold. <laughs> Downstairs.
Okay.
아니, 아, 뭐지?
I can.
야.
Okay.
아, 진짜? 아, really?
Yeah.
Why? Why?
Stream for you.
<laughs> 그러면은, 아, 어떡해.
Show you?
미워서.
No.
아니, 여기 아무것도 네. 왜냐면 지금.
라이브 스트리밍 중이니까. 아, 야, 이여사입니다. 삼식씨입니다. My friend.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말소리는 안 들리고 바람 소리가 예민하게 시끄럽습니다. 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갈게요. 지금 이게 바람 소리가 많이 들려서. Are you cold? Are you cold?
Yeah.
Yeah.
Okay.
Downstairs.
Okay.
Yeah. 아, 네, 바람 소리가 심하죠? 안으로 들어갈게요. 내가 보고 가고, 응? 보고 가고 있어. 여기는 좀 이제 추워.
Do you want to eat something?
어?
Eat?
여기에서?
Yeah.
현사빠, 자기 지금 먹을려? 자, 이제 현사빠, 뭘 사줘야 될 것 같아. 자기 가서 자기가 해. <laughs> 신기하죠? 이제는 안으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배 안이에요. 버스 탄 사람. 아, 네. 그죠. 지금은요? 지금은 괜찮죠? 네. 아, 네네. 아유, 죄송해요. 그러면은 이제 배 안에서 삼식씨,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도 그런가요? 배 안이라. <clears throat> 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Ah, sì. Senza ok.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 친구는 이탈리아어도 잘해요.
Sì, uno solo.
아, 화면이 흐려요. 아, 그러면 지금 종료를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떨까요?
Questa.
지금 배 안에서는 이런 거를
현선마, 뭐 먹냐고.
어? 나는 단 거는 안 되는데.
계산하기 전이니까.
단 거는 없지. 아이, 너, 야.
No?
아, 야. Because very sweet.
Ah, okay.
뭐 안 산다고?
어. 지금도 흐린가요, 마크님? 지금도 흐린가요? 네, 이제 배 안에서 뭔가를 이제 산 거예요. 아, 네네. 그렇죠, 마크님.
아,
Ah, yeah.
도넛, 도넛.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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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아, 마찬가지로 흐려요. 잘 안 보여요. 아, 안타깝다.
Or
자, 따뜻한 거 아니면 차가운 거.
아, hot, hot, hot.
아, 많이 흐려요. 네, 그러면은 일단 종료를 해야 되겠다. 많이 흐리면은. 그게 의미가 좀 없잖아요. 그러면은 배에서 내려서 이제 금방 이제 갈 거예요, 이게. 해협이 좁으니까. 네.
저기 나가면 좀 되잖아요.
자리를 옮겨볼까? 그래서 사서, 아, 그럴까?
막 나오니까.
아, 네. 이제 계산 보고 싶어요? 아, 네. 그러면은 지금도 흐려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게 배 안이어서 그런가? 됐어요? 어? 응? 응? 아, 지금도 흐려?
뭐,
어. 아, 괜찮아요? 네. 그럼 내 친구도 보이나요? 어. 물 달라고 그래, 그러면.
그렇죠? 맞아요. 세상 좋아졌어요. 실시간으로. 정말 반대편에서 아, 많이 흐려요. 그러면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도 그런가요? 삼식 씨하고 친구가 이제 빵을 먹네요. 저는 단 거를 못 먹어요. 여기 보니까 다 달아요. 아, 몸체는 얼굴 흐려서 안 보입니다. 아, 그럼 일단 종료를 할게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네, 이따가 다시 열겠습니다. 배에서 내려서 일단 종료.